안녕하세요. 오늘은 리안전자기는 한데 의뢰받아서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 거 케이스 이사시켜주려고요. 제가 피씨 쪽 영상을 올릴 때마다 항상 이제 커스텀 수냉을 할 차례라는 댓글이 많이 있었어요. 댓글을 진짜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제는 진짜 해야 될까 봐요. 그 준비 단계로 오늘 리안리 케이스로 먼저 이사를 시켜주려고 합니다. 하드웨어는 거의 그대로 다 유지를 할 거고요. 변경된 부분은 뭐 기존에 궁금해서 엠 닷 투 dual kit 에스에스디를 설치를 했었는데 튀어나온 부분이 좀 걸리기도 하고 또 실제 속도 영향은 없었지만 인터페이스 차이도 조금 나서 메인 슬롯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번에 조립하다가 엠 닷 투 방열판 커버 나사선이 뭉개져가지고 철물점 가서 도구 사오고 좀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지금은 잘 조립되었습니다. 뭐 뭉개진 나사는 그냥 비워두고 쓰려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를 컬러풀 이공팔공 티아이에서 좀 여러가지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알엑스 오천칠백 엑스티로 바꿔서 써보려고 합니다. 뭐 undervolting, overclock 해보면서 궁금했던 성능들 몇 가지 확인해보려고요. 자, 이제 커스텀 수냉으로 가기 위한 전 단계로 리안리 이사 계획을 소개해드릴게요. 처음에 피씨 조립에 관심을 가질 때부터 프랙탈 디자인, NZXT, 그리고 리안리를 두고 고민을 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 리안리 케이스가 사실 가격이 십만 원 중반대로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그치만 기본으로 포함된 팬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알고 보면 생각보다 좀 비싼 그런 케이스입니다. 제가 처음에 좀 망설였던 이유가 리안리 팬이랑 또 예쁜 알지비 케이블까지 리안리 패키지로 한 번에 조립을 해보고 싶었는데 케이스를 제외하면 국내에서 구하기가 어렵고 직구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흐지부지 잊고 신나게 아이티엑스 조립하고 하다가 제가 자주 가는 커뮤니티에서 서린 씨엔아이가 정식으로 리안리 케이스랑 게다가 팬이랑 케이블까지 다 들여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워낙 유명한 케이스라서 뭐 간략히 특징 위주로만 말씀드리면 비싼 만큼 확실히 고급스러워요. 일단은 소재가 알루미늄, 강화유리, 그리고 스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디 하나 가벼운 느낌 없이 두툼하고 단단하게 조립되어 있는 모습이 신뢰감이 듭니다. 그리고 이 고급스러움에는 소재뿐만 아니라 조립 방식도 큰 몫을 하고 있어요. 전면과 사이드 패널 모두 흔히 사용하는 손나사 없이 밀어 올리고 내려서 조립하는 방식이라서 아주 깨끗한 외관을 보여줍니다. 이게 처음 보면 아니 왜 이렇게 두꺼워 싶은데요. 요즘 케이스들이 하단부에 파워 서플라이를 위치시키는 것이 좀 유행인데 리안리는 파워를 메인보드 뒤쪽으로 설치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두께가 좀 더 두꺼워요. 대신 전면 배치는 더 깔끔해지고 나중에 커스텀 수냉할 때 자유도도 증가해서 일장일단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메인보드인 막시무스 익스트림 사이즈 이에이티엑스까지 지원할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를 갖고 있는데요. 한 가지 알고 있어야 할 게 CPU 쿨러 높이는 최대 백오십오 밀리미터로 다른 규격에 비하면 높이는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편입니다. 공랭 끝판왕 쿨러를 달기는 조금 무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애초에 수냉 쿨러를 염두에 두고 디자인된 케이스라서 좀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쿨링 팬은 상단, 하단, 그리고 메인보드 측면으로 총 아홉 개를 달 수가 있어요. 저는 상단에 크라켄 X 칠십이 라디에이터를 설치하려고 하는데요. 어, 메인보드 옆에도 많이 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립하기 전에 테스트 영상들 많이 봤어요. 근데 쿨링에는 상단 배기, 하단 측면 흡기가 제일 좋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팬은 리안리의 보라 백이십 밀리미터 알지비 팬으로 정했습니다. 라디에이터도 바꿔주려고 상하 측면까지 세 팩을 준비를 했는데요. 얼마 전에 친구 남편 알지비 가득한 피씨 한번 조립을 할 때 고생했던 게 생각이 나서 아, 이걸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진짜 엄청 고민했었어요. 프랙탈 디자인 케이스처럼 후면에 팬 허브도 없어가지고 아, 이거 골치 아프겠다 싶었었는데 다행히 구성품 안에 팬 허브가 포함되어 있고요. 최대 여섯 개까지는 데이지 체인 방식으로 연결이 가능하다고 해서 해볼만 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상하단 알루미늄 프레임에 로고까지 각인으로 해주는 팬을 못 본 것 같은데 케이스에서 받은 고급스러운 좋은 인상이 팬에서도 잘 보여서 일단은 좋았어요. 그리고 별도로 케이블은 처음 써보는데 요새 sleeving 케이블이라고 예쁜 케이블 많이 쓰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팬까지 어차피 반짝반짝 난리 나고 있으니까 궁금했던 알지비 케이블도 써보려고 팔 핀 두 개짜리 그리고 이십사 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도 알지비 때문에 진짜 엄청 떨렸는데 팬 데이지 체인과 호환해서 같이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이제 그럼 이사를 한번 시작해볼게요.
Unbreakable. And so I And so I passionate.
와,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크기가 커서 조립하면서는 이동하기도 좀 무겁고 고생을 했는데 조립 편의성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걱정했던 알지비 연결도 데이지 체인 덕분에 쉽게 구성한 편입니다. 그리고 선 정리할 때 느낀 건데 메인보드 옆으로 케이블 홀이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선 정리할 때 진짜 엄청 편해요. 선이 서로 뭉치다 보면 좀 튀어나오고 간섭도 생기고 여러모로 골치 아픈데 아예 그 공간 확보가 되어주니까 선 두께 신경 쓰지 않고 배치만 고민을 하면 돼서 정말 수월했습니다. 제가 조립하면서 프랙탈 디자인 케이스가 조립성이 진짜 좋다고 매번 느꼈어요. 근데 리안리는 느낌이 조금 달라요. 프랙탈 디자인은 뭔가 제조사가 설계해놓은 가이드대로 잘 조립하고 선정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느낌이라면 리안리는 어떻게 해도 가능한, 좀 정해진 거 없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도 잘 정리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새로웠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이거 하루가 다 갔어요. <laughs> 소프트웨어 설정하고 또 궁금했던 그래픽카드 테스트는 차근차근 하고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